직선과 평행해야 돼요. 그럼 y는 삼 엑스 플러스 k죠. k는 이가 되면 안 됩니다. 이가 되면 일치니까요. 얘를 일반형으로 만들겠습니다. 삼 엑스 빼기 y 플러스 k는 영이고요. 어, 이 직선과 평행하고 직선까지의 거리가 얘하고 평행하고 이 직선까지의 거리. 그러니까 이런 직선이 있고요. 얘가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라는 직선이 있고요. 요거하고 평행인 게 또 있죠. 얘가 이제 어, 삼 엑스 빼기 y 플러스 k는 영인데 요까지의 거리가 지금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. 요 거리가 오분의 삼 루트 십 이런 것도 있고 이쪽에도 있겠죠. 여기도 요, 여기도 있겠죠. 여기도 오분의 삼 루트 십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하나 얘도 있고 얘도 있겠죠. 어, 그거 두 개를 구해달라는 말이네요. 자, 그러면 얘도 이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얘도 이 k는 이제 뭐가 될지 모르니까 두 개가 나온다는 거죠. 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자, 그럼 여기서 점 하나 가져올게요. 여기서 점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뭐 점 하나 가져오면 영 콤마 이라는 점 가져올게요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얘가 되니까 루트 절대값 구하고 이를 더하니까 십, 음, 영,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뭐가 나옵니까? 오분의 삼 루트 십이 나옵니다. 루트 십만 올릴게요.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어, 이거 올라가면은 오분의 삼십이죠? 육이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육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마이너스 육이 될 수도 있어서 k는 팔 나오고요. 여기서 k는 어, 마이너스 사가 나오네요. 그래서 직선은 삼 엑스 빼기 y 플러스 팔은 영이라는 직선 하나랑 k에다 이번엔 마이너스 사 집어넣어서 삼 엑스 빼기 y 마이너스 사라는 직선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가 y 절편이 얘는 팔이고 얘가 이제 얘가 이제 위에 있는 거죠. 얘가 이제 넘어가면 이제 y 절편이 팔이고요. 얘는 y 절편이 지금 뭐예요? y 절편이 x에다 영, 어, y 이쪽 넘어가면 y 절편이 마이너스 사니까 얘가 올라, 얘가, 얘가 되겠고요. 실제로. 그 다음에 요 직선이 바로 얘가 되겠죠. 요, 요게 되겠죠. 왜냐하면 y가 이제 y 절편이 얘는 마이너스 사고 y 절편이 팔이니까 얘 위에 있고 얘 밑에 있겠죠. 그래서 두 개가 나오겠습니다.